안녕하세요, 호야돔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이렇게 출근해 가지고 비가 이렇게 내리는 거 보니까 손님이 안 올 것 같다는 이런 느낌이 오더라고요. 이게 비가 이렇게 오는 날에는 손님이 출조를 나가는 걸 좀 꺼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조용하게 앞에는 불을 잠시 꺼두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워지면서 당부를 드릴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예전에 출조 가이드를 하면서 야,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상당히 많구나 이렇게 느꼈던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내용이 뭐냐면, 이렇게 조금씩 추워질 때, 그리고 비가 조금씩 이렇게 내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초겨울에는 간혹 이렇게 이슬비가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상에는 비가 내리지 않는다고 하지만 또 막상 가면은 이렇게 비가 내릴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걸 대비해 가지고 출조를 나갈 때는 이제 반드시 그 방한의 준비를 꼭 하셔야 됩니다. 특히 초겨울, 이렇게 초겨울이 제일 위험해요. 처음부터 이렇게 추워버리면 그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가시는데, 요렇게 어설프게 추울 때 그때 간과하고 그냥 가셨다가 큰 이제 사고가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몸이 이렇게 얼어버리면 우리가 걷다가도 이렇게 넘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비가 이렇게 조금씩 내리면 또 바위에 미끌려 가지고 이렇게 큰 사고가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가이드 할 때 그 119를 한 3번 정도 불렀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였냐면, 그게 초겨울이었어요. 그때도 초겨울이었는데 이제 그 배에 내리고 그 전에 너무 옷을 얇게 입으셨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우리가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추가적으로 옷을 들고 오셨습니까? 라고 했을 때 좀 이렇게 등치 크신 분들, 좀 이렇게 가오가 있는 분들, 우리가 막 이게 담력이 높은 분들, 이런 분들은 아유 괜찮습니다, 저 해병대 나왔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군대에 있을 때는 뭐 할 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제 한 두세 시간 지나면 전화가 딱 옵니다. 사장님, 제가 좀 몸이 안 좋고 이렇게 하는데 그냥 저 먼저 철수를 좀 가능할까요? 두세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해가 뜨면 낚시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119를 좀, 그러니까 이동 중에 또 119를 불러달라고 해요. 막상 또 내하고 같이 병원을 가니까 저체온증이라고 이렇게 했던 게 한 3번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말 지어내는 게 아니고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특히 입문하시는 분들은 꼭 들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입문하시는 분들은, 입문 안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더우면 입고 있다가 더우면 벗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우리가 그 내복을 꼭 챙겨 입고 가세요. 초겨울에도 내복도 꼭 챙겨 가시고, 어떤 분은 내복을 3겹 입고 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복 꼭 입고 가시고, 그리고 방 안에 꼭 그 우리가 단단하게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방 안 외피라든지 우리가 외피, 내피, 외피를 또 챙겨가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그 핫패드라든지 손난로 이런 것도 꼭 챙겨 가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갯바위 신발은 꼭 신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베스트라고 하죠. 안전조끼가 또 안전조끼는 꼭 필수지만 안전조끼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신발입니다. 신발. 그러니까 갯바위 신발을 꼭 신고 가세요. 왜냐면은 우리가 넘어지면은 떨어지거나 넘어지면은 이제 그때 이제 구명복 역할을 하지만, 우리 안 넘어지기 위해서는 꼭 신발을 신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갯바위 신발을 또 신때 어설픈 갯바위 신발보다는 그래도 가격이 어느 정도 또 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 일제들을 좀 이렇게 꺼려 하지만 요즘은 그래도 S사에서 나오는 신발을 제일 우리가 추천을 해요. 제일 또 안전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비용적으로 좀 그렇다라고 하면 최하 니찌화 정도는 신고 다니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등산화는 위험해요. 등산화보다는 또 리찌화가 안전하기 때문에 그냥 겨울철 특히 이렇게 보슬비가 내릴 때는 또 바닥이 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반드시 갯바위 신발을 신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리찌아도 바닥이 얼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갯바위 신발을 신고 가시는 게 안전합니다. 저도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고생을 많이 하고 있네요. 오늘 약을 먹고 조금 괜찮아 가지고 그런데 목소리가 좀 이렇게 듣기 거북해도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유튜버를 어떻게 시작했냐, 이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야, 요즘은 이제 신기하게도 나도 유튜브 한번 해볼까, 어떻게 시작했으면 좋겠노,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그 유튜버, 낚시 유튜버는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방이라든지 그리고 테크 유튜버라든지 뭐 뷰티 유튜버, 또 브이로그 유튜버들, 이런 유튜버들 분들에 비해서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많았었으면 좋겠다. 낚시 유튜버 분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많은 이제 낚시인들이 또 구독자들이 많아야지 또 더 저변이 되지 않습니까? 저변 확대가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낚시 유튜버들이 많아질수록 낚시 산업도 발전이 되고, 우리 이렇게 낚시점 하시는 분들도 좀 더 열기가 뛰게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렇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laughs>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처음에 유튜브 시작하게 된 동기는 그 유튜브란 공간이 상당히 좋잖아요. 내 영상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저장 매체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우리 손님들을 위한 그런 거를 하나 만들자. 뭐 제가 뭐 유튜버가 되자, 뭐 유명한 사람이 되자, 이런 내용은 하나도 없었어요. 이제 내가 손님들이 와가지고 바늘 묶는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 근데 가르쳐 준단 말이에요. 그럼 손님들 내가 가르쳐 주는 모습을 봐야 되는데 녹화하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 사람들이 보고 해야 되는데 또 녹화하면서 집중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미리 하나 영상을 만들어서 저장을 해놓고, 이분이 내가 그 가게에서 바늘 묶는 모습을 보여주고 난 뒤에, 사장님 제가 주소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한번 더 보세요, 헷갈리면. 그러면 또 가서 내가 보내드렸던 주소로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하자라고 했던 게 호야도미 TV예요. 근데 한 달 만에 1,500명이 봐주시고, 그러니까 구독자가 1,500명 한 달 만에, 뭐 두 달 만에 2,000명, 석 달 만에 3,000명, 지금까지 이제 한 8, 9개월 정도 돼가지고 지금 이제 한 8,000명 정도 됐지 않습니까? 뭐 기적이죠, 기적. 저한테는. 저는 그런 목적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제 영상을 8,000분이나 지금 봐주고 계시니까, 뭐 구독자 아닌 분들은 뭐 또 다 합치면 한 몇만 명까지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한 그 컨텐츠에 뭐 3만 명, 4만 명까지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일단은 꾸준하게 봐주시는 분들이 거의 8,000분 정도 되시니까 뭐 저한테는 무슨 기적 같은 일이죠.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다. 제가 봤을 때는 쉬운 거다. 다가가기 쉬운 거다라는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처음에 저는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했냐면, 지금 이제 보이는 것처럼 휴대폰 보이죠? 휴대폰. 이 휴대폰과 이 거치대 이 두 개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1회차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세워놓고 마이크도 없이 그냥 이 휴대폰 마이크가 역할을 다 했었어요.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 알리익스프레스 가면 이 거치대가 15,000원 밖에 안 해요. 15,000원. 뭐 비싼 거는 뭐 30,000원 이렇게 합니다. 휴대폰은 내가 쓰고 있는 뭐 갤럭시 6거든요, 이게. 이 제품을 사용을 했었어요. 그리고 요즘은 그 뭐 갤럭시 10이라든지 아이폰 11 이런 제품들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SLR 이런 카메라보다 화소가 더 높아요. 그래서 <laughs> 사용하기도 편하고, 저는 SLR을 왜 쓰냐면 한 10년 전부터 제가 카메라 취미가 있었어요. 한 15년 됐죠. 근데 이 카메라 산지는 뭐 한 10년 정도 됐으니까 10년? 한 8년? 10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상당히 오래됐죠. 그래서 자고 있으면은 아깝잖아요, 장롱안에서. 그래서 꺼내서 지금 이걸 쓰고 있는데, 사실은 쓰기 편한 거는 저 휴대폰입니다. 화질 차이도 그렇게 많이 안 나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해가지고 처음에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회차, 2회차, 3회차, 4회차, 5회차, 6회차, 한 10회차 정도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카메라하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카메라랑 그냥 진짜 이야기를 한다는 이런 느낌이 옵니다. 뭐 이렇게 어색한 것도 없어요. 저도 거의 뭐 촬영을 한 번에 끝내거든요. 그래서 어설픈 게 많은데 뭐 재촬영 이렇게 하지 못해요. 시간을 뭐 2시간, 3시간, 4시간 이렇게 투자를 못 하기 때문에 좀 실수를 하더라도 그냥 1회차 촬영하고 그냥 끝내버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그냥 막 잘 찍는다, 내가 무조건 잘 찍어야 된다, 뭐 편집을 멋있게 해야 된다, 이런 강박관념 자체를 안 가지시고 그냥 촬영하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나는 그냥 1회 촬영하고 끝내야겠다 이렇게 해버리면 오히려 그 전달하는 내용들이 좀 순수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뭐 가식적이라든지 뭐 짜여져 있는 각본이라든지 뭐 주작이라 하잖아요. 주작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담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인데 이제 여러분들도 이렇게 유튜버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그냥 바로 시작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냥 생각만 하고 있는 것보다는 내가 직접 바로 삼각대를 사가지고 그냥 해보는 것도 정말 쉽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카페 촬영 한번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내 옆에 지인들이, 같이 간 지인들은 없었지만 그 영상을 보고 하는 말이, 야 진짜, 야 카페 분명히 사람이 많았을 거고, 그 카페가 스타벅스였거든요. 스타벅스에 사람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야, 니 진짜 그 철판 다 깔고 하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왜 그렇게 가능하냐면, 저는 그 사람들과 대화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보고 있는 카메라랑 대화하는 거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 신경을 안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 촬영하게 되면, 제가 약 지금 100회 정도 촬영을 했거든요. 영상이 지금 90, 오늘 것까지 합치면 96개니까, 그러니까 곧 있으면 이제 100회 촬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되면 <laughs> 여러분들도 저하고 똑같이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 편집, 제가 지금 올리는 이런 이 정도 편집은 솔직히 한 5일 정도만 유튜브만 보시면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그냥 컷 편집밖에 안 해요. 저는 컷 편집만 딱딱딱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 영상에 보면 편집이 많이 없어요. 이게 딱딱 잘리는 모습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하나도 안 잘려 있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 그래서 이렇게 컷 편집만 조금만 할 줄 알면 저처럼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영상 편집은 인코더라든지 고민코더 이렇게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프리미어 프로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달에 얼마씩 주고 이렇게 하는 부분은 있지만, 굳이 그 프리미어 프로라든지 파이널 컷이라든지 이런 거 사용 안 해도 고민코더라든지 인코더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걸로 해도 충분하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랑 별반 차이 없이 충분히 영상을 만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컨텐츠죠, 컨텐츠. 저는 이제 그 낚시점을 운영하다 보니까 낚시를 자주 못 가요. 그리고 가이드를 한다고 해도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잠을 자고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 10명, 5명 그 목숨을 담보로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잠을 안 자고 운전한다는 거는 프로 인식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잠을 잡니다. 출조를 가더라도 저는 이제 손님들 내려드리고 다시 나와서 잠을 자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 이렇게 촬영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낚시 소품이라든지 낚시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바늘 묶는 거라든지 이런 걸 만들어서 영상 저장소로 쓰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었기 때문에 그렇게 저는 컨텐츠를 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양한 게 있겠죠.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현장에서 낚시하는 모습을 찍어도 좋고, 아니면 낚시 소품을 사서 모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낚시 소품을 어차피 사는 거잖아요. 어차피 샀던 소품들을 또 영상으로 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낚시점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탐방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낚시점을 이제 탐방기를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거고, 또 어떤 분들은 낚시하는 모습도 좋지만 포인트 공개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뭐 숨은 포인트, 명포인트, 이런 포인트를 공개하는 그런 컨텐츠도 또 할 수가 있는 거고, 이 컨텐츠는 여러 가지가 많아요. 엄청나게 많아요. 왜냐하면 낚시 그 채널은 보세요. 배스 낚시, 그리고 호래기 낚시, 에깅 낚시, 또 뭐 벵에돔 낚시, 감성돔 낚시, 이와 뭐 대방어도 있죠. 뭐 팝핑 낚시도 있고, 이렇게 낚시 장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장르 한 가지만 파도 영상이 뭐 20가지, 30가지, 50가지까지 나올 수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낚시 유튜브를 할 수 있다는 거는 무궁무진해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낚시 유튜버가 많이 없다는 거는 가슴 아픈 거죠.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동호인이 가장 많은 취미생활이 낚시입니다. 등산을 뛰어넘었다고 하죠. 등산을 뛰어넘고 낚시가 그 1등이라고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낚시 유튜버가 많이 없다는 거는 좀 가슴이 아프죠. 그래서 요즘은 제가 듣기로는 그 FTV라든지 또 FS죠. FSTV라든지 이런 시청률보다 그 낚시 유튜버 분들의 시청률이 몇 배나 뛰어 올랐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유튜버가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 아시다시피 FTV라든지 FSTV 이런 방송국에도 유튜브에다가 송출을 하고 있잖아요. 유튜브에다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그 이제 그 공중파라든지 이제 지상파 뭐 이런 또 그리고 저 케이블 TV라든지 이런 시청률이 점점 떨어지고 그 유튜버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 또 회사 다니시는 분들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유튜버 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한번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같이 유튜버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도 이렇게 콜라보를 진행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laughs> 전화를 주십시오. 저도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니까 같이 한번 영상을 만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 유튜버 분들 중에서 그 박 과장님 계시잖아요. 유명하신 분들. 이분들도 뭐 다음 달에 김장철에 우리 가게 한번 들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시게 되면 저도 한번 콜라보를 한번 제의를 해볼 생각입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상만 이렇게 하면 아쉽잖아요. 그래도 하나 요즘 질문 많이 들어오는 내용 중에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탐색을 할 때 수심을 어떻게 탐색을 하냐, 이 질문을 상당히 많이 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감성돔 찌를 꺼내 가지고 뭐 한 1호 정도 찌를 많이 선택을 해요. 처음에는 뭐 동해권에는 0.5, 3B 이렇게 선택을 많이 하지만, 통영권이라든지 먼바다에서는 우리가 1호 찌를 가장 기본적인 찌를 선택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이는 것처럼 요런 거 수심 측정 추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죠. 뭐 그냥 그 일반 수중찌, 순간 수중찌, 그리고 측정추, 그냥 일반 우리가 선상 낚시할 때 추, 봉돌이죠. 봉돌, 큰 봉돌, 고리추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걸로 이제 수심을 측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채비가 1호찌로 해서 수중찌까지 다 달고 채비가 바늘까지 다 달아가지고 채비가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coughs> 이런 축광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축광추, 이런 축광추로 우리가 탐색을 많이 합니다. 수심이 또 얼마나 되는지, 또 여가 많은지, 미끌림이 생기는지. 미끌림이 생기면 거의 이거 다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런 도래추, 개별로 내가 보여드릴게요. 도래추 이런 건 싸요. 뭐 1,000원, 1,500원 이래밖에 안 합니다. 축광추는 뭐 3,000원, 4,000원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순간수중찌 요런 것도 2,000원, 1,000원 뭐 3개나 이렇게 들었죠. 영상이 잘 안 나오네요. 이렇게 <coughs> 다 채비가 끝나면 달아줍니다. 어차피 1호찌에 우리가 1호 수중찌를 달지 않습니까? 그쵸? 1호 수중찌를 달고 요런 축광추를 달게 되면 우리가 수심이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발밑에 수심이 예를 들어 가지고 한 10m다. 그럼 내가 한 8m 정도 수심을 주고 채비가 딱 정렬되면 1호찌에 1호 수중찌를 달았을 때 이런 무거운 약 한 10호 정도 되는 추를 달게 되면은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잘 안 보이죠? 이 정도면 한 10호 수중 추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거를 달았을 때 10m 수심권에 8m 수심을 주고 채비가 1호찌에 1호 수중찌 그리고 바늘까지 달았을 때 요걸 달게 되면 채비는 가라앉는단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무슨 말인지. 채비가 가라앉아요.
그런데 10m 수심층에 내가 수심을 11m를 줬습니다. 11m를 줘가지고 이 친구가 수심추가 이 친구가 바닥에 닿였다. 그러면은 내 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이상 추가 내려갈 공간이 없기 때문에 내 찌는 뜰 수밖에 없죠. 이게 붕 떠 있죠. 수면에서 붕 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자기에 대한 부력을 상쇄해 주는 게 중간에 딱 떠 있어야지 가라앉든지 아니면은 장방장방 거리든지 그렇게 하는 게 이 찌의 역할입니다. 근데 이미 내 모든 추가 바닥에 탁 깔아져 있어 버리면은 이 찌는 떠 있을 밖에 없죠. 그러면은 우리는 판단하기가, 아, 그러면은 수심이 지금 여기서 내가 아까 전에 8m 줬을 때는 찌가 가라앉아 버렸는데 내가 10m를 주니까 수심이 찌가 떠버리네. 그러면은 바닥에 닿였는갑다 라고 판단을 하시고 수심을 조금 줄여보세요. 한 10m 정도 딱 적정 수심에 줄였다. 그러면은 이 추가 제일 이상적인 거는 바닥에 닿였다가 안 닿였다가 닿였다가 안 닿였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을을 쳤을 때 닿였다가 노을로 인해서 닿였다가 다 잠시 떴다가 닿였다가 떴다가 이렇게 하면 내 찌는 어떤 반응을 보여주냐면 물의 수면에 조금 잠겨가지고 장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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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립니다. 이게 수면이라고 생각하면 이 잠겨가지고 이게 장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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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요. 그게 가장 그 수심이 이상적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답은 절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게. 그래서 저는 그런 형태를 띄었을 때 수심을 약간 한 50cm에서 1m 정도 줄여줍니다. 약간 더 띄워주는 거죠. 그러면은 내 미끼는 바닥에서 약간 떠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바닥에서 약간 떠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내 그 뒷줄을 잡아주면서 연출을 하는 거죠. 내 그 새우가 떴다가 다시 잠겼다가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하면서 그렇게 낚시를 즐기는 거죠. 그래서 이 수심 측정줄은 열을 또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수심 측정줄을 한 10개씩 들고 다녀요. 그래서 낚시를 하기 전에 약 10분 정도 투자를 해서 부채꼴로 던져봅니다. 수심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부채꼴로 여러 군데를 던져보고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그렇게 해서 저는 살펴봐요.
그래서 요즘 우리 그 유튜버 분 중에서 이제 콜럼버스 TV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요즘 과학적인 그런 영상을 보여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아날로그식이죠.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하는데 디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거 나 보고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회사 한번 전화해서 물건을 좀 넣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디퍼가 있으면 좀 더 편하겠죠. 우리가 전자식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 디퍼가 좀 비용이 비싸고 좀 이렇게 접근하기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하는 방법이 있고요. 디퍼가 또 궁금하다고 하신 분들은 우리 그 콜럼버스 TV 글로 그 영상으로 한번 보시면 정말 신기한 거, 그 과학적인 그런 내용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분도 저의 구독자고 저도 우리 콜럼버스님 구독자이기 때문에 한번 이게 홍보도 좀 해드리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 중에 좀 더 궁금한 분들이 계시면 매장에 오셔서 좀 더 접근성이 가까운 그런 입으로 입으로 이렇게 전해지는 그런 내용을 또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일단 감성돔 수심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요런 방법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부족하죠? 제가 좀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기 정말 조심하세요. 와, 죽겠습니다 진짜. 꺼끌꺼끌하고 목이 뭐 손님들 왔는데도 계속 훌쩍훌쩍거리고 이러니까 손님들이 아유 감기 걸리셨는가 보죠 이러면서 <laughs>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감기 꼭 조심하시고 낚시 가실 때도 안전에 꼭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좀 내용이 너무 길었죠? 내일은 또 다른 내용으로 내일은 또 다른 내용이 아니겠네요. 내일은 그 8,000명, 제가 그 어제부로 8,000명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8,000명 구독 이벤트 투명한 내용으로 해서 딱 1회 촬영으로 해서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8,000명 구독 이벤트 봐주십시오. <laughs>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봐주신 분들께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하나, 둘, 셋.